남자는 매번 실적이 꼴찌였고 매주 상사에게 혼나곤 했지만 이것이야말로 그가 원하는 삶이었다. 한번 혼나면 일주일 동안 일을 하지 않아도 되니 이득이라고 생각했다. 남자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나무늘보였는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나무 위에서 자기만 하면 되기 때문이었다. 모구로는 남자의 욕망을 간파하고 무료로 토지 판매를 도와주거나 진짜 나무늘보로 만들어주겠다고 제안했다. 하지만 남자는 둘 다 원한다고 답했다. 손톱을 잘라 인형에 꽂고 나는 게으름뱅이가 되고 싶어 라는 주문을 외우면 나무늘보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었다. 남자는 그곳에서 환상적인 잠을 경험했다. 다시 깨어났을 때 모구로는 이미 수많은 판매 계약을 따내놓았다. 덕분에 남자는 이달의 영업왕이 되었다. 그 이후로 모구로가 매일 대신 출근했고 남자는 잠만 자면 됐다. 그런데 어느 날 상사가 계약은 많이 따냈지만 회사 계좌에 입금된 돈이 전혀 없다는 것을 발견했다. 전화로 확인해보니 고객들은 모두 송금했다고 답했다. 그러니 돈은 분명 남자에게 있을 것이었다. 총액은 이미 5,800달러에 달했다. 만약 오늘 안에 돈을 내놓지 못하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상사가 으름장을 놓았다. 당황한 남자는 모구로를 찾아갔다. 하지만 모구로는 돈은 확실히 받았지만 그건 나무늘보로 변하는 비용이라고 말했다. 첫 번째 소원은 무료지만 남자가 욕심내서 두 가지 소원을 모두 원했기 때문이었다. 화가 난 남자는 인형을 집어던지며 더 이상 나무늘보가 되고 싶지 않다고 소리쳤다. 모구로는 몹시 화를 내며 남자가 계약을 위반했다고 여겼다. 그리고 남자에게 벌을 내렸다. 어느 날 모구로는 한 뭉치의 돈을 들고 정신병원에 나타났는데 이는 환자 치료를 의뢰하는 비용이었다. 두 사람은 함께 병실로 들어갔다. 알고 보니 남자는 이미 완전히 나무늘보가 되어 있었다.